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런치하면 간단한 샌드위치나 팬케이크를 떠올리실 수도 있는데 오늘 소개할 브런치는 상상을 초월하는 초호화 럭셔리 브런치입니다. 수백만 원짜리 오믈렛, 금가루가 뿌려진 팬케이크, 심지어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재료들이 들어간 브런치까지. 과연 어떤 음식들이 있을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십 위. 트러플 에그 베네딕트 약 십오만 원. 에그 베네딕트는 브런치의 클래식 메뉴죠. 하지만 여기엔 세계에서 가장 비싼 트러플 송로버섯이 잔뜩 들어갑니다. 트러플은 그 향이 독특하고 채취가 어려워서 특히 화이트 트러플 같은 경우 일 킬로그램에 수천만 원을 넘기도 해요. 이 트러플을 듬뿍 올려 만든 에그 베네딕트는 고급 호텔의 브런치 메뉴에서나 볼 수 있는 초호화 요리입니다. 구 위. 벨루가 캐비아 크로아상 약 이십만 원. 바삭한 크로아상 안에 벨루가 캐비아를 가득 채운 메뉴입니다. 벨루가 캐비아는 철갑상어 알 중에서도 최고급으로 일 킬로그램에 이천만 원을 호가하는 초고가 식재료예요. 크로아상의 고소한 버터 풍미와 캐비아의 짭짤한 감칠맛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지죠. 여기에 이십사 케이 금가루를 뿌려 더욱 럭셔리한 느낌을 더하기도 합니다. 팔 위. 일본 와규 스테이크 샌드위치 약 삼십만 원. 브런치의 스테이크 샌드위치라니? 일반 샌드위치가 아닙니다. 이 샌드위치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소고기인 일본산 에이오 등급 와규를 사용해요. 입에서 살살 녹는 마블링 가득한 와규를 바삭한 브리오슈 빵 사이에 끼워 트러플 마요네즈와 특제 소스로 완성한 초호화 샌드위치죠. 뉴욕과 도쿄의 최고급 레스토랑에서만 맛볼 수 있습니다. 칠 위. 랍스터 아보카도 토스트 약 삼십오만 원. 아보카도 토스트는 브런치에서 인기 많은 메뉴지만 여기에 최고급 랍스터를 얹으면 가격이 수십 배 뛰죠. 이 요리는 신선한 랍스터 살을 큼직하게 손질해 부드러운 아보카도 크림과 함께 바삭한 사워도우 위에 올린 것입니다. 랍스터의 달콤한 맛과 아보카도의 크리미한 식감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죠. 육 위. 사프란 리조또와 수란 약 오십만 원. 사프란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로 일지당 금보다 비싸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 사프란을 듬뿍 넣어 만든 리조또에 부드러운 수란 저온에서 조리한 계란을 올려서 완성한 브런치 메뉴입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트러플 오일까지 살짝 더해 한층 더 깊은 풍미를 만들어낸다고 해요. 오 위. 골든 팬케이크 약 육십만 원. 팬케이크도 그냥 팬케이크가 아닙니다. 이 팬케이크는 반죽에 벨기에산 최고급 초콜릿과 마다가스카르산 바닐라빈을 사용하고 위에는 edible gold 먹을 수 있는 금가루와 벨루가 캐비아, 와규 버터를 얹어 만든 초호화 팬케이크입니다.
이 팬케이크 한 접시의 가격은 럭셔리 호텔 한 달 숙박비보다 비쌀 수도 있다고 하네요. 사 위. 블랙 트러플 스크램블 에그 약 팔십만 원. 트러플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 먹어보고 싶은 메뉴. 스크램블 에그에 블랙 트러플을 가득 갈아 올리고 트러플 오일과 트러플 크림까지 넣어 만든 궁극의 트러플 요리입니다. 부드러운 계란과 진한 트러플 향이 입안을 사로잡아요. 이 요리는 고든 램지 레스토랑에서도 제공하는 인기 브런치 메뉴입니다. 삼 위. 오마카세 스타일 브런치 약 백만 원. 오마카세라고 하면 스시만 생각하셨나요? 요즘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브런치 오마카세가 유행하고 있어요. 최고급 와규 스테이크, 벨루가 캐비아, 송로버섯 요리, 랍스터 요리, 크렘 브륄레까지 다양한 럭셔리 브런치 메뉴를 코스로 즐길 수 있는 최상급 브런치입니다. 코스 형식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셰프가 직접 설명해 주며 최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위. 다이아몬드 스무디 약 백오십만 원. 한 잔에 백오십만 원짜리 스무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 스무디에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과일들과 이십사 케이 금가루 캐비아, 최고급 초콜릿, 심지어 작은 다이아몬드 장식까지 들어간 초호화 음료예요. 뉴욕과 두바이의 초고급 호텔에서만 맛볼 수 있으며 마시는 순간 기분까지 부자가 될 것 같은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일 위. 백만 달러 오믈렛 약 천이백만 원. 뉴욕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만 제공하는 이 오믈렛은 벨루가 캐비아, 랍스터, 블랙 트러플, 최고급 유기농 달걀로 만들어진 궁극의 오믈렛입니다. 이 요리의 가격은 무려 천이백만 원. 이 오믈렛을 주문하면 전용 셰프가 직접 테이블에서 조리해주며 특별한 서비스까지 제공된다고 해요. 단순한 브런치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메뉴죠. 와, 여러분. 브런치 하나에 수백만 원이라니 정말 믿기 어려운 가격이죠. 하지만 이 세상에는 이런 초호화 브런치를 즐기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메뉴 중 어떤 걸 한 번쯤 먹어보고 싶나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